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아침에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부활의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나의 부활신앙 체크법, 나의 부활신앙 체크법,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기독교는 여러 절기가 있습니다. 모두가 교회의 중요한 명절이죠. 그런데 그 중에 최대의 명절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당연히 부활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부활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말로 부활절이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이 없으면 성탄도 십자가의 고난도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고난도 중요합니다만 부활이 없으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십자가 대속의 사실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한 역사적 사실임을 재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그 부활이 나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상관성이 있는지 한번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 기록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다음 세 가지를 확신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활신앙의 세 가지 내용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체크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신앙 첫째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역사적 사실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제자들은 다 도망쳤습니다. 요한만 모친 마리아를 모시고 골고다 언덕 현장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도 제자들이 아닌 뜻밖의 두 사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치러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미리 부활을 예언했건만 그것을 믿는 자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흘째 되는 날, 안식 후 첫날, 다시 말하면 오늘이죠. 주일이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상에 사십 일 머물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그 기간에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그 중에 한 사건이 오늘 바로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있지요. 제자들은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에게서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사람이 죽었다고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뭐에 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원수들이 자기들을 해칠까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신 겁니다. 처음에는 유령인 줄 오해합니다. 예수님이 손과 발을 보여주셔도 긴가민가 하니까 아예 먹을 것을 달라고 하지요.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까 그들이 보는 데서 시식해 보이셨습니다. 이쯤 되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에도 여러 차례 나타나셨고 그들이 보는 데서 승천하셨습니다. 이후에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게 됐지요. 그 결과 여러분, 초대교회로 시작한 기독교회가 지난 이천 년 동안 세계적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이 벌어진 데 대한 한번 자세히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고자 보면은요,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고서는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별의별 사설이 다 있었죠. 무덤 오인설, 뭐 가사설, 시체 도난설, 신화설, 뭐 이런 것들의 여러 가지 사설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으로 몰아가려고 했지만 그 역사적 사실을 결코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었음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부활신앙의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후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면서 남긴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본 데서 하늘로 높이 올라가셨는데 어떻게 계속해서 항상 함께 계신다는 말인가요? 그것은 바로 성령을 통한 영적 임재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 성령 강림을 예언하신 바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는 곁에서 도와주시는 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신다는 거요. 예수님과 동일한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령이 오심은 곧 당신 자신이 오심과 같다, 그렇게 설명한 것이지요. 제자들은 이런 확신이 있었기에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육체적으로 헤어져도 전혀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에 보시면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헤어지면 슬퍼하는 게 사람인데 크게 기뻐했다니 이상하죠. 그건 잠시 후 성령으로 다시 오실 때니까 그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시고, 우리는 이것을 성령의 내주하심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해주십니다. 이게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적 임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했기에 서슬 시퍼런 핍박에서도 아무런 두려움이 없이 사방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 임재하심을 확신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요, 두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신앙의 세 번째 내용은 부활신앙이 이렇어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장차 성도들이 예수님의 신비로운 부활체와 같이 부활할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예수님 부활, 나도 부활. 말하자면 예수님의 부활체는 성도들의 부활체에 대해 미리 보여준 견본이자 샘플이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당신의 모습처럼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도의 부활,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부활한다는 게 순순히 믿어지십니까? 사실은 우리가 수도 없이 신앙 고백을 하지요. 사도신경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고백하는데 그 맨 끝부분에 보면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런 것을 고백하잖아요. 이게 바로 성도의 부활입니다. 열대우림 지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이 수년 전 원주민 목회자들을 인솔해서 이 한국을 방문했는데요. 마침 그때가 새 봄이었답니다. 지금 바로 이런 시기가 아니었나 봅니다. 그는 당연히 외국에는 처음 나와 보는 것이었는데 시커먼 나뭇가지를 뚫고 벚꽃이 피고 있는 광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보는 것이라 신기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만 신앙이 좋은 줄 알았는데 한국의 나무들도 신앙이 좋은가 봐요. 나무가 부활하네요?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라도 예 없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육체가 쇠하고 병들고 늙어가, 늙어가지만 여러분 부활의 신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했으니 살아계신 능력으로 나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승리하는 그런 삶, 그래서 여러분 기뻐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장차 주의 재림의 때에 홀연히 변화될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믿기에 현실은 비록 고달하고 누추할지라도 장차 주의 재림의 날에 홀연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을 소망하면서 인내하면서 사는 것, 이게 부활신앙을 가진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부활신앙을 무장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 그래서 정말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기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역시 사람들의 신앙을 보니 부활하셨구나, 이것이 믿어지는 그런 우리의 부활신앙이 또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